할렐루야. 시월 이십삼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자가 요단강가의 숲속에서 뛰쳐나와서 푸른 목장으로 달려들듯이 나도 갑자기 바빌로니아로 달려들어서 그 주민을 몰아내고 내가 택한 지도자를 그곳에 세우겠다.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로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나에게 맞설 목자가 누구냐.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선포하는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메시지가 선포되어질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상황 속에 놓여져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 당시에 매우 힘이 없고 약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은 힘이 매우 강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억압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여러 국가 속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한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압제하여 나라를 빼앗고 주권을 빼앗고 그들의 종교마저 내려놓게 하였던 상황이 그 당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놓여져 있었던 상황입니다. 어둡고 희망이 없었던 그 당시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압제로부터 어떻게 반응하고 살았을까요? 그들 중에 일부는 그것을 저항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많은 이들이, 특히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신앙을 내려놓고 다른 이방 신들을 숭배하며 그들의 정치 세력에 굴복하여 그들을 따랐던 사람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광야에서 외로이 외쳤던 메시지가 오늘 이 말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어, 예레미야의 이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여겼을까요? 어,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올바른 소리를 듣기 싫어하였습니다. 특히 정치 지도자들은, 그리고 다른 이방신을 숭배하고자 따랐던 정치 지도자들은 예레미야를 매우 시기하고 분노하며 그를 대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게 임하십니까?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마치 사자와 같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요단강 숲속에서 뛰쳐나와서 라고 나옵니다. 걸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상했던 그 모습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보이지 않던 저 먼 숲속에서 우리를 향해서, 푸른 초장을 향해서, 푸른 목장을 향해서 뛰쳐나오시겠다라고 언약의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주민들, 바빌로니아 백성들을 몰아내고, 그리고 내가 택한 지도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한 지도자를 그곳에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라보기에 이것은 매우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현재 우리의 환경 속에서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나도 힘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호와의 구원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바빌로니아 백성을, 그리고 정치 지도자를 바라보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판단을 했던 시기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하십니다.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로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나에게 맞설 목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현재 어떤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상황 속에 놓여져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 차라리 내가 이 환경을 순응하며 지금 믿음을 잃어버리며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러한 우리에게 오늘 이 메시지는 큰 울림을 전해줍니다. 그런 상황 속에 놓여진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마치 사자와 같이 불현듯 갑자기 우리에게, 우리의 환경 속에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경을 온전히 변화시키셔서 참된 기쁜 소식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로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나에게 맞설 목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놓여진 환경 속에서 온전히 여호와를 바라보며 참된 신앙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